어디로 갈까요?
네, 차고에서 북쪽 올라가십시다.
어디요?
삼거리 차고에서 <clears throat> 서버니 간답니다.
차를 구하십시오.
헐?
서번이요. 서번이요.
벌써 낙하산 편에는 어디 가려고 저러지?
오토바이 같은 게 하나 보이는데? <clears throat>
라이벌이 한 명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하나, 노란색이 하나 있어요, 차.
차 발견.
차 발견. UAZ 발견.
우아즈.
삼거리와, 네, 삼거리와 삼거리 사이에도 있어요.
잠깐만. 사람. 아, 쟤 저 UAZ 타러 다시아 타러 가나? UAZ냐? 다시아냐?
우아즈랑 바이크 둘 다 있네, 이쪽에. 지금 파란 건 누구지? 아우다님인가?
저예요. 저예요.
아, 오케이. 그럼 우아즈 보세요.
네.
빨리.
전 차 있어요?
UAZ 있습니다.
차 없으신 분?
차 다 있네요.
네, 올라가시죠.
매드맥스 go.
좋아, 1인 1차. 앞에 파란 다시아!
얘도 서버니 가려나 보다.
파란 다시아 한번 하나 갑니다.
앞에 우아,
쟤네도 서번이 가요. 쟤네도 서번이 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가야 돼. 빨리 오세요.
저희보다 빨라요.
다시아랑 우아즈랑 다 있네요.
아, 얘네도 다시아랑 우아즈 안 돼. 아, 선생님께 미니를 드리고 치킨을 의뢰하라고요? 알았어요.
아?
아?
아, 그래서 아, 선생님? 아.
아, 워즈가 빠른데 상대 저
상대가 빨라요.
쟤네 왼쪽으로 트는데?
왼쪽 원은 왼쪽 아래 잡혔네요. 원이 조금 아래라서 멀리 안 가나 본데.
아니다, 여기 한 팀 더 있다. 왜 왼쪽으로 틀지, 왜?
주유소 세웠어요. 주유소에.
원보고 틀었나 봅니다, 그냥. 원이 저쪽이니까 서버니 안 갈란다 이러면서 틀었나 봐요.
아. 아니면 먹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총 갖고.
바이크 누가 탔어요? 바이크.
저요, 바이크.
슈나드님. 시작부터 분노의 질주 같았다. 멋있었다. 와. 차 갖고 막 다 같이 질주하는 질주 본능. 멋있다. 멋있는데?
꽉.
맨몸으로 바이크 타고 왔지.
뭐야? 누가 쏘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
차 소리 들리는데?
저희 거, 저희 거.
다 우리죠, 지금. 다른 애도 안 왔죠?
네, 안 왔습니다.
AK 두 자루.
아, 빡게임할 생각에 말이 없어진다. 큰일 났다.
바이크 온다. S에서 바이크.
치킨, 치킨.
Buggy, buggy, buggy.
네.
총이 없어요.
섰어, 롤빵집에 섰어. 2명. 그 다음에 사격장 쪽에 있는 것 같은데? 롤빵집에 섰어. 튄다.
가네요. 저 뭐 버기 빠꾸난 것 같은데? 기억을 한데?
잡아요.
터진다, 터진다! 아싸, 기절! 한 명 기절!
둘 다 처리해야 돼요. 그럼 둘 다 기절이란 거네?
예.
아, 이거에서 UMP 맞아? 근데?
지금 없는 거야. 둘 다 기절이잖아. 정리하면 되잖아. 그죠?
처리하러 갈게요. 처리하러 갈게요.
저 기어다니는데?
네, 하나 기어댕기네요.
예.
처리할게요, 이거. 하나 어딨죠? 또 보이나요? 이거 처리할게요. 제가 처리할게요.
예, 정리하세요. 아, 그 전에 기절한 놈 어디 갔지?
오케이. 내 킬 떴어요. 사망 아니야, 사망?
2명 일단은 잡았어요. 2명.
두 명 다 사망이네.
버기 한 대 소리 들었으니까, 뭐지?
네, 두 명 맞아요.
2명 맞을까요?
아, 점사 짱이다, 점사.
나머지는 조금 이따 오겠죠?
아니면 안 오던가.
아마 2명이 죽어서 복수하러 오지 않을까?
그 정도 레벨이면은 저렇게 두 명만 들어오진 않았겠죠.
네, 같이 왔겠죠?
<clears throat>
아, 좀 전에 애가 너무 안 죽길래 보니까 올해 3레벨 조끼 입고 있네.
그냥 머리를 쏘고 도끼를 훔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안타깝네요.
근데, 네.
AR이 없어가지고 지금. 와, 근데 UMP로 잡았다.
조끼가 벌레가 됐겠구나.
<coughs>
카구팔 있네요.
아이고.
안 씁니다.
1번 미니, 2번 UMP, 3번,
그럼 사격장 가시면 안 돼요. 사격장에 이미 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좋네.
쟤들도 호기심 때문에 죽은 거구만. <clears throat>
UMP가 좋네요.
UMP 좋죠. 에임도 잘 안 흔들리고.
네.
네. M16 여기 있나요? M16 어떨까?
AR이 없어요.
아니면 두 명이서 차를 한 대 훔치러 왔을 수도 있고요.
어느 쪽이든 뭐. 7탄 쓴 사람 없죠? 7탄 다 버립니다.
네.
뭐야?
총소리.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그 무슨가.
이거는 우리가 쏜 거 아닌 것 같은데?
예, 이건 아닙니다.
저거 카고팔?
지금 소리는 아닙니다.
사격장, 사격장, 사격장.
저는 아까 샷건 한 발만 다 해요.
이거라도 들고 왔어.
다가 안 썼어요.
아, AR이 없는데.
AR 여긴 많은데.
깜짝 놀랐네.
저 7탄,
시체 M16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시체가.
AK라도 쓰시려면은 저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건물들 털면은 거기 하나 있을걸요? 없어요?
네, 여기 없는데.
이거, 저, 일로 와보세요. 여기.
아, 찾았다.
네.
이거 우리가 쏘는 거야? 아니면은
아니요, 카고팔 우리 아니에요.
여기 AK.
그러니까 우리
여기 AK.
아, 감사합니다.
보고 쏘는 거야?
300발 드랍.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1200발 드랍.
아니에요, 아니요.
여기 200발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길 건너 다 털고 오셨구나. 아, 아니네. 안 털었네. 여기서 카고팔 질이고. 아, 다 털었네, 저거. <clears throat> 윙드님 길 건너 쪽 다 털고 넘어오신 거예요?
거의 다요? 모르겠어요. 저 말고 아까 전에 한 분이 또 같이 터셔가지고 겹치는 부분 어딘지 모르겠어요.
자기장 왔어요.
네.
빨리도 온다.
빨리 가야 됩니다. 기름 있으신 분?
저 하나 먹었습니다.
기름은.
여기 안 털은 것 같은데.
예, 기름 없네. 이건 기름 없네요.
거기 다 터셨으면은 출발하세요.
네.
꼬물님이 있는 데가 이 건물이 아닌 것 같은데. 이 건물인가? 아, 이 건물이네.
네?
아, 이 건물이었네.
<laughs>
아, 모자라는데.
화염병 주웠다.
아, 불질. 요즘 화염병이 인기라면서요. 불질 때문에.
네.
태워주세요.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아이씨.
하, 만놈의 5탄. <clears throat>
저도 5탄 좀 먹으러 왔는데 5탄이 없네.
네, 5탄이 없어요.
이게, 코 속에 여드름 난 거 알아요?
나죠?
코 속에 여드름이 났는데 터졌어, 지금.
헐.
<laughs> 아파. 이거 되게 아프더라고.
면봉 두 개로 한 번만 탁 터뜨리면 그다음부터 시원합니다.
어우, 되게 아프네. 되게 아파. 되게 아파요.
그렇다고 저희가 호호해드릴 순 없잖아요.
여기 코 속 안에, 여기 안쪽 벽에 정말 아픕니다. 터졌는데 오히려 터지니까 안 아픈 것 같다.
맞아. 차라리 터뜨리면은 금방 또 안 아파요.
예. 처음에 났을 때 진짜 아팠는데.
윈디님 완전 안전운전 중인 것 같아.
네, 저 지금 차 엎어지면 게임 끝날 것 같아서 살살 몰고 있습니다.
아, 차 그렇게 많은데 한 두 개로 나눠서 타시지 그랬어요.
<laughs>
너무 위험하잖아, 한 대 가지고.
아우다님 오버파밍.
저희가 이렇게 단합이 잘 됩니다.
어디 잠깐 섭시다. 붕대질 좀 하고 갑시다.
저 왠지 바이크 타고 가다 뒤집어져서 죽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불현듯 그런
누구요?
저희 근데 어디로 들어가죠? 일단 일로 들어가야겠다.
앞집 들어가야죠, 일단. 이거로 답이 안 나온대, 붕대로는. 그냥 구상 쓰고 치야겠다.
예, 아니요. 어차피 가까워요. 들어가요, 이제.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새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되게 추워요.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야.
7탄밖에 없네. 5탄이 없네. 아, AK가 신의 한 수.
왜 회복을 안 하시나요? 얼른 회복부터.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가난합니다.
<laughs>
<laughs> 가난합니다. 40초.
이쪽에 다시 흰원에 걸쳤다가 또 보고 들어가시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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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 불길은.
파이어.
불 붙였습니다.
불을 뿜고 다니셔.
요즘 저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화염병이 되게 좋다고.
불을 뿜고 다니시는데?
베니한테 운전시키면 뒤집어집니다. 빨리 운전해주세요.
가시죠. 전 바이크 타고 가야지.
아, 저분도 못 믿겠다.
저 주시죠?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디?
나 달라고 했는데.
예? 아, 그럼 차를 뒤집어서 드릴게요.
아니요! <laughs> 그러면 안 돼. 와, 불 멋있다! 불쇼다, 불쇼! 와, 레이저 같아, 레이저.
광역으로.
멋있다, 레이저. 와. 아! 아, 네, 잠깐만, 잠깐만. 됐다, 멋있는데, 저거? 와.
막판인데 방심하지 마시고 문 열려 있습니다.
아, 나도 하고 싶어.
드릴게요.
네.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일단 집은 털려있네요.
아니요.
네.
저러고 들고 다니다가 잘못 눌러서 던질지도.
사망.
이거 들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와보세요.
그냥 그 상태로 엉덩이에 붙여놓고 다니는 거예요. 꼽아서.
자, 일단 엎드려서 화염병을 들고 던지기 직전까지 좌클릭, 그 다음에 다시 집어넣으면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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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멋있어. 예. 오! 오! 네.
집어넣는 거 어떻게 넣죠?
X, 총 집어넣기.
오케이?
그럼 총을 못 꺼내잖아요, 그러면. 총 꺼내면.
총 꺼낼 수 있잖아요.
다른 총 꺼내시면 되잖아요.
아, 그럼 저렇게 불타는 거. 그 터지는 거 아니에요?
한번 해볼게요.
아니요. 그러니까 총 던지기 전에 넣으시면 돼요. 다시.
아.
그러니까 엎드려서
아, 슈나드님 던질 것 같다. 피해있죠, 우리. <laughs>
수류탄을, 아니, 화염병을 꺼낸 다음에 던지기 직전 갔다가 X.
X.
아, 된 거예요? 불 붙었어?
네.
오, 붙었어, 붙었어.
네.
오!
아, 불 붙었어? 아, 또.
옆구리에서 불 나와. <laughs>
화염병 다시 드림. 자, 화염병 드랍했어요. 누가 해보세요. 다음 사람.
나.
<laughs>
님들, 자기장 와요, 자기장 와요, 자기장 와요.
나 엎드려서
자기 이상이 중요한 게 아니어서.
님들 막게임이라고 집중하시다더니
화염병 들고,
던졌.
화염병에 환장하셨네.
둘.
<laughs>
화염병 꺼내야지. <laughs>
화염병을 들으셔야죠.
화염병? X?
X.
던지지 말고, 네, X, 총.
오!
됐네요.
된 거야?
하디608님 팔로우
됐네요.
됐어요?
감사합니다.
불나요?
자기장.
불 붙었다.
불나요? 불나요? 불나요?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불납니다.
멋있어요, 멋있어요?
자, 빨리. 자, 놔두고 갑시다.
차 기름.
빨리 갑시다.
차 기름 넣어야 돼요. 차 기름.
자, 여기 줄게요.
차 기름 넣고.
자, 어디 해보세요.
기름 없음.
<laughs> 팔로우 감사합니다.
기름 없어요.
빨리 갑시다.
차 타요, 차.
기름 없어요.
네. 기름 없어요?
기름 넣었습니다. 기름 넣었어요. 타세요.
기름 넣었어요.
넣었대요.
타세요.
넣었대요.
어디 가요?
아, 잠깐만, 운전, 아, 운전, 아, 예.
<laughs>
노란색, 노란색.
아, 운전.
오케이, 오케이. 아, 멋있네. 화염병 저런 것도 있었구나.
근데 화염병 이전에 5탄 좀 남는 사람 없어요?
저 7탄이에요.
5탄이요? 저 180발 있어요. 드릴게요.
좀 주세요. 30발밖에 없어요.
네.
지금 도착해서 싸울 확률 50% 이상.
네, 그러니까 미리 받고 가야 되지 않나요?
네, 미리 받고 가야 됩니다. 싸울 확률 매우 높아요.
여기요.
감사.
뒤에 오토바이 지하 빠져 있는데.
저 아웃다님 거.
그거 제 거예요.
사람 있어요, 사람. 카고 플래시.
왼쪽이 사람.
네, 사람이요.
아, 이거 뜨거운데?
무시하고 달려야 되는 상황 아니에요. 어이씨, 뭐야, 이거.
이거, 아.
아! 아! 아우!
자리 피해오세요. 자리 피해오세요.
안 맞았죠?
여기도 사람 있나, 혹시?
맞진 않았는데 차가 굴러서 피가 달았어요.
아, 여러분 맞아서,
오른쪽에도 있어요. 오른쪽에도 있어요. 오른쪽에도.
지금 맞아서 피가 다른 거야? 아니면은 지금 뭐야 이거?
아, 차가 굴렀어요, 차가.
차 굴렀어요. 차 굴렀어요.
조심해. 안 털린 것 같긴 한데 아직 완전 확보가 안 됐어요. 들어와서 회복부터 하시고.
여기 다 안 털렸으면은 다른 데도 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 위에 밑에 다.
아, 요즘 변태가 많아서 뭐 안 털고 기다리는 애들도 있어요.
아,
이 변태 자식들.
왜 그러시죠? 변태한테 무슨 악감정이라도. 총소리 많이 들린다. 뚝, 뚝, 뚝 이러네.
네.
뚝배기 날린 소리가.
이 5탄 이제 저 엄청 많아졌어요.
5탄 가지러 갑니다.
어우, 카구팔.
40발만 주시면 돼요, 아따님.
AR 파츠 있으신 분.
네.
거기다 5탄만 넣으시면 돼요, 40발.
AR 파츠.
보정기랑 같이 있어요.
감사.
여기도 많은데 또.
5탄 왜 이리 많노? 좀 챙겨놔야 되겠네.
보정기 찾으러 갑니다.
보정기 슥싹 하셨는데?
이미 in my pocket인데, 보정기는?
오케이.
어우씨, 카구팔.
제 주변 봅시다. 빨리. 2층 집에 2명, 그리고 차고집 2명 해서 빨리 봅시다. 898? 아니야, 배율이 없어.
카구팔은 8배습니까?
898 1층에 있어. 차고집 1층에.
뚝배기 날린 소리가 막 뚝뚝거리네, 아주 그냥. 차고집에 가 계시는 거죠?
네.
저 집에 3명 갔어요. 저 여기 혼자예요.
어딥니까? 그 집은?
옥상이 별로 안 좋네. 숨을 데가 없네.
달림님 쪽에 가야 되겠네.
자기장 다 왔어요.
오케이.
아우.
자기장이 바뀌에요.
아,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아하, 모르겠다. 이쪽에 걸치죠, 저희?
아, 붕대 좀 주세요. 붕대 없어요? <laughs>
근데 4개 있는데요.
아, 쓰십시오, 가면 그냥. 전반적으로 회복템이 너무 없네. 아, 참. 음료수, 아니, 음료수 하나 마셔야 되겠어.
구상도 없으세요?
구상 하나 있고 음료수 2개 있거든요.
저 똑같네요.
네. 뚝, 뚝, 뚝배기 날린 소리가 막 뚝뚝뚝 하네, 아주 그냥.
아, 뭐지? 소음기.
아이씨, 왼쪽 오른쪽 다 있네.
벌써 2시 반이 넘었네.
지금 여기랑 여기 두 개 있네요.
자, 핑 찍어보세요, 핑. 네.
저희 지금 들어가면
잠깐 한방 쏩니다.
오.
그냥 한 방 쏜다고 말씀드렸어요.
네네네.
<laughs>
가까워진다.
까국발, 까꿍팔, 까꿍팔, 까꿍팔.
카고팔 있었네.
네.
방금 SR 보정기 저기서 버리고 왔는데.
아하. 우리가 달려야 되는 방향은 남서쪽인데, 적은,
뒤쪽에 있어갖고.
적은 지금 동남쪽이랑 동북쪽 있네요.
계속 싸우네, 쟤네.
위아래로. 근데 저희 진행 방향 반대쪽이라 얘네 들어와야 되는데 어차피.
그러니까 얘네를.
4초.
저희가 자리 잡으면 뒤에 잡힐 것 같은데 얘네 저희한테 올 것 같은데.
그죠? 여기서 어떻게,
위치가, 네, 위치가 딱 저희랑 마주칠 위치네요.
우리 쪽으로 올 거야. 온다. 60, 75 지금 나무 사이 오고 있어요.
아, 네, 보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도로 쪽에 나오면, 도로 쪽 건너야 되니까 도로 쪽 나오면 바로 일제 사격하세요. 두 명?
나무 뒤.
두 명이에요? 네.
아, 뭐야.
쏴요, 이제. 쏴요.
한 명 기절.
한 대. 기절, 기절.
뒤에 오는 놈 기절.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뒤에 있는 놈? 앞에 있는 애는 가마.
앞에 있는 애 뛰었어. 앞에 있는 애 뛰었어요. 뒤에 기절이고.
가자. 차 타고 가요. 아, 이번에 너무 에임이 구데기였다.
차 어딨죠? 여기 있나요?
차 한 대 두신 거, 네, 여기 있네.
오, 오, 님인데요?
고고! 아, 나네. <laughs> 죄송합니다.
왼쪽 고라니, 왼쪽 고라니, 왼쪽 고라니, 왼쪽 고라니.
아, 여기 옆에 있네.
아씨, 이걸 못 쳐!
기절했어요, 기절. 하나 잡았고.
아씨.
딥스님 올라와서, 윈드님 올라와서 뒤에서
한 대만 더. 제 피, 엎드려서 피 올리고 있어요.
피쳐요. 뛰어들어가요.
네.
뛰어들어가, 뛰어들어가.
들어가서 바로
살려주세요.
바로 사격.
뒤에 있어요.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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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laughs> 나무 뒤.
못 보셨구나. 네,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못 보셨네.
아, 쟤를 못 보. 나무 뒤.
네.
아, 잘했는데. 아,
아, 자꾸.
아깝다.